이거 보지 말고 원문 보고. 내용 쭉쭉.
인도의 정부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이 부정부패로 뇌물을 받으려고 하니까 그 비영리 단체에서 비공식 그지 법률적으로 합법적이지 않은 지폐지만 인도 0 제로 루피를 발행을 했고 이것은 그들이 이런 비영리 단체가 있고 그리고 그들을 그 공무원들에게 부정부패 행동을 하는 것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음흠. 음. 오케이, 다음이요.
이게 우리의 인식이 그 사람의 이름에 따라서 또는 외모에 따라서 기반해가지고 판단을 한다라는 건데 예시로 이름 같은 경우는 옛날 이름이 뭐 영숙이나 철수 같은 이름보다 지금의 흔한 뭐 대중적인 이름들을 봤을 때 옛날 이름이 더 뭐지?
음. 음.
덜 인기적이고 그리고 지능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고 외모도 뭔가 순하게 생긴 사람이 폭력적으로 행동하면 우리가 충격을 받는 것도 이러한 이유다.
음흠. 음흠. 3.
스마트폰을 이용하면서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 그걸 충돌을 받거나 아니면 충돌을 한 사고를 봤을 때 나이별로 정리해서 한 경우 18에서 24세 나이대가 가장 높고 그리고 점점 나이가 갈수록 그런 사고율이 줄어들었다.
음흠. 오케이. 4.
눈 깜빡이는 것은 눈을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행동인데 이때 눈을 깜빡이면서 그 얇은 막, 액체 막을 생성시키고 그리고 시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음흠. 오케이. 이게 너무 귀엽다. 어디서 이런 걸 찾아냈대?
예, 고양이 착지 기술에 관한 것인데 인간이 155km/h로 이동하는 반면에 떨어지는 반면에 고양이는 96km/h로 떨어지는데 이런 자세가 그 낙하의 충격을 줄인다.
음흠. 음.
근데 이 방법이 떨어지는 순간 바로 선 자세로 만들고 그리고 몸을 그 비틀어서 바로 선 자세 만든 다음에 발을 바깥쪽으로 펼쳐가지고 낙하산 같은 역할을 한다.
음. 음. 오케이.
망고가 인도에서 주는 의미를 가지는데 이 망고에 대한 설명은 고대 문헌부터 써져 있었기 때문에
음.
뭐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 수 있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망고의 잎이 다산 같은 영향을 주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혼식에 많이 이용이 된다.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망고는 뭐 행운이라든지 다산이라든지 부 이런 긍정적인 의미를 인도에서 가지고 있다.
음. 음. 이건 너가 쓴 거지.
네.
자, 가봅시다. 문제. 주제, 정답, 해석까지. 1번 주제.
음,
고양이.
어, 아, 11번?
1번.
아, 11강.
11가. 어.
고양이의 착지 기술.
어. 정답.
2번.
오케이. 2번.
눈 눈을 보호하는 눈 깜빡거림인데,
오케이. 정답.
틀려가지고,
천천히.
아, 뭐야, 잘못 적었네. 2번.
오케이. 3번.
3번은 인도에서의 망고의 긍정적인 의미.
정답.
음, 3번.
왜?
망고 나무의 열매가 아니라 잎.
그렇지. 자, 1번 인도에서 높이 평가, 망고에 대한 믿음, 긍정적인 것, 건축 양식 아시죠? 4번.
음, 그 도표 문제고, 나이가 점점 들어감에 따라서 스마트폰 이용 사고가 줄어들었다.
음. 그렇지. 증가했다 아니고 감소했다. 정답.
2번.
오케이. 5번.
그 사람의 이름이나 외모에 따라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오케이.
고 정답 2번.
뭐로?
아, they do가 아니라 were.
음. 왜죠?
앞에 that were more common이라는 비동사 쓰였으니까 그 전 뒤에도
그렇지. 그렇지. 비동사는 비동사. 그 뭐냐. 일반 동사는 do. 대동사 6번.
6번은 인도의 제로 루피가 부정부패를 막는 데 이용이 되고 2번.
음? 음?
음,
뭐가 틀렸어?
만들어졌다니까 PP.
원래도 created 아니야? Was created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니?
뭐 동사가 없어.
그러니까 뭐, 아, 네.
그러니까 was를 추가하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7번.
그 고양이 착지 기술.
정답.
그리고 4번.
오케이, 하나씩 가봅시다.
우아하고 좀 안정적이게 떨어지는 고양이의 능력은
음, 음,
덜 다치게 한다?
오케이.
높은 고도에서.
다음 B. Next is for in position cat's body function almost like parachute. 낙하산처럼 되니까 이것의 저항이 오케이.
증가시키는
C. Cat drop quite.
slowly.
그렇지. 8번.
8번은 눈을 보호하는 눈 깜빡거림.
오케이. 정답.
2번.
음.
이고, 눈 깜빡거리는 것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눈을 해로운 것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오케이.
이것은 눈을 모호한 상태로 남기게 한다.
음.
가장 민감하고 취약한 우리의 몸의 장기에서 가장 민감하고 취약한 것 중 하나임.
음. 오케이.
그래서 vulnerable이 되고,
음.
눈 깜빡거리는 것은 두 가지의 기능을 한다.
음.
우리의 시야를 보호하는 이니까 protect.
음. 그렇지. 9번.
이거는 인도에서의 망고의 긍정적인 의미고,
음. 순서를 틀리다니. 공부를 다시 해야 돼.
이거는
몇 번 했어?
아, 네, 이거 1번 같은데?
1번 맞아.
어, 3번 해가지고.
3번 CA. CA 두 개가 헷갈렸구나. Throughout India. Good luck. We know to be case. 응? 1번. 10번.
10번은 그 핸드폰 사용 사고에 대한 도표 그래프.
음. 정답.
More than a half of that same age group reported bumping into someone or something, Which was more than 아, 뭐라 쓴 거지?
Any other age group.
Any other age group.
이렇게. 자, 잘했네. reported which까지. 잘 맞췄고 11번.
11번은 이름과 외모에 따라 사람을 먼저 판단을 한다.
오케이.
또 4번.
12.
인도에서 제로 루피에 대한 쓰임과 그 기능.
정답.
3번.
오케이. 13번.
고양이 착지 기술. 고 4번.
왜죠?
공기 저항을 증가시키면서.
그렇지. Increasing. 좋았어. 다음.
우리 눈을 보호하는 무의식적 행동 눈 깜빡거림.
14.
다른 것은 5번.
오케이. 5번은 뭐죠?
Protect eyes니까 아니 눈을 보호하는 거니까 이시 앞에 건 다 눈 깜빡거리는데 얘는 눈이고 그리고 제목은 5번.
어? 아니, 아니. 그래서 5번이 나타내는 게 뭔지 말했어?
눈을 보호하는 거 아닌가?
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정확하게 해볼까? 정확하게. 왜? 정확하게 대명사여야 되는 거지.
Vision, 시력, Eyeball,
아니야. 다시.
Sight.
자, 그럼 여기 다시 한번 봐보자. 이런 문제는 꼭 이게 아니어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부터 한번 다시 해석해볼게요. And second, it.
얇은 액체 막을 생성한다. 노출된 표면에 공기로부터의
이것이 공기로부터의 particle을 막으면서 이거 protect A from ing지.
이것이
그럼 이것이 particle로부터 막는데 그럼 이것이 뭐야?
아,
여기 여기.
A thin layer of
여기
아, 노출된 표면?
요거 요거. 그렇지. 이것이 thin layer of the fluid를 하는데 이 surface에 protect it surface 막아서.
얇은 막 아닌가?
잠깐만, 이 disposed thin 뭐야? It. 이게 틀린 것 같은데?
얇은 막이 막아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얘를 막고 이 surface에서 그 얇은 막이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표면에 있는 막이니까 저렇게 된 것 같은데.
응. 표면에 있는 막이 particle로부터 막는다. 맞는데? 너가 맞네. 됐어. 15. 아, 15는 했어. 5번. 해석해보면
왜 우리는 눈을 빠르게 감았다 뜨는가?
오케이. 16.
이거는 그 인도에서 망고의 긍정적 의미들.
음.
Is we know this to be the case because their beliefs about the symbolic meanings of these fruits are recorded in important ancient texts.
음. We know this to be the case. 그 다음 about 여기까지. 되게 길었고 여기서 보셔야 되는 거는 were recorded in important ancient text. 여기까지. 17.
핸드폰 사용 사고율에 대한 그래프.
음흠.
The graph above shows the percentage of American cell phone owners who have bumped into someone or something while using a cell phone or have been bumped into by someone using a cell phone.
오. 음흠. 음흠. Bump. 음흠. 음흠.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쭉.
Who.
Who. 형용사절이 겁나 길었던 거지. 사람을 설명해야 되니까. 도표 문제니까 어쩔 수 없죠.
네.
18.
외모나 이름에 따라 사람을 기대한다.
응.
그래서 3번.
오케이.
인도의 제로 루피.
음흠.
그래서 2번이고 법정 화폐가 아니다.
응. 그렇지. 그게 아니어서 뭐 이런 거였죠. 20번.
20번은 고양이의 착지 기술.
음.
이거 3번인데 이 it을 itself로 바꿔야 된다.
음. 왜지?
여기에
Cash fall 할 때 이것은 첫 번째로 toyster해. 그 스스로의 몸을이잖아. Cat이잖아. Cat.
네,
그러면 셀프 붙는 거랑 안 붙는 거랑 뭔 차이였지?
주어랑 동일한.
그렇지. 주어랑 뭐가? 목적어가 동일할 때 쓰는 게 셀프. 20. 여기까지. 그러고 안 했던 9강을 한번 가볼까? 9강의 11번부터 한번 또 펴보실래요?
네.
복습. 9강.
자, 9강 11번.
입양된 10대에게 자아 발견이 더 어려울 수 있다.
오케이, 정답.
1번.
오케이. 다음.
상표와 특허에는 큰 차이가 있다. 오, 3번, 5번.
3번, 5번 뭐로 바꿔야 되죠?
음, giving이 아니라 and가 to identify랑 연결되니까 그냥 give를 쓰거나 to give 써야 될 것 같은데.
Give, give. 맞고. 5번.
5번은 awareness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ness를 빼야 된다.
왜?
어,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그 힘을 알고 있으니까 더 보호하려고 노력한다라는 내용이랑 맞아야 되니까.
자, aware는 형용사고 awareness는 명사야. 그러니까 해석의 차이는 크게 없는데?
음,
어떻게 푸는 거였더라, 이거? 힌트 분사구문.
음, being?
그래, being 생략이니까. Be aware. 분사구문이라는 건 뭔데? 동사로 시작하는 건데 ing나 pp가 붙지. 능동이냐 수동이냐에 따라서. 근데 이렇게 형용사로 시작하는 경우는 앞에 being 생략.
음,
그렇지. 명사를 가지고 분사구문을 만드는 게 아니었죠.
네.
13번. 천천히 쓰고 쓰세요.
음,
11강 20번 풀었죠. 21. 19강도 21번까지 풀어야지. 20강.
음, 그러니까 독성이 가진 생물이 독특한 색을 내는 걸 모방하는 동물들이 있다.
응? 응?
고 2번.
오케이. 14. 문맥. 주제.
어부의 어느 밤 하루.
정답.
틀렸네요.
천천히 다시 봐보세요.
일단 A는 그 문은 너무 밝아서니까 bright 써야 되고,
아하.
그리고 but after long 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 해야 되고, 근데 이건 try to랑 try ing 비교하는 거 아닌가?
맞아.
근데 try ing는 시험삼아 뭐뭐 하자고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하다.
정답 몇 번 했어?
3번.
5번인데 5번?
뭐지? Before인 건가?
Before long. 얼마 지나지 않아.
아, after long은 아닌 건가?
응.
음,
나머지 다 맞았네. 그러면 이거 한번 설명해 볼래? A. 형용사 부사 중에서 왜 형용사라고?
일단은 was
그렇지. 비동사 짝꿍 형용사. 15번.
15에 2 아니고 그 아트라틴 퍼핀의 특징.
음.
고 정답은 2번.
오케이.
16번은 깃펜의 그 쓰임과 빛에 따 종류에 따른 뭐 농도?
응?
5번인데
응?
근데 이게 별표를 쳐놨거든요.
응.
1번에 기원전 700년쯤에 도입된 이 펜은 깃털의 깃으로 만들어졌다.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Introduced some time of around the trip. This pen is made of the quill of the feet. 맞는데? 1, 5.
1, 5.
응. 17.
입양된 10대에게 자아 발견은 더 어려울 수 있다.
음.
고 4번.
음.
Ask to be 해야 되지 않아?
아, 아.
<laughs>
보세요. Biggest question.
아, 동사 와야 되나? 그러니까 question은 is다.
음.
왜 그들이 첫 번째 그 입양 가족에서부터 버려졌는지에 대해니까 동사가 없으니까 is로 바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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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4번.
오케이. 18.
상표와 특허의 큰 차이점.
음.
또 18번은 4번.
오케이. 19번은?
특허는 17년간 상품 이름, 제조법 보호하는 거고, 상표는 상품의 정체성을 주는 상징, 이름 따위다.
오케이. 20. Last.
20은 그 독특한 색을 따라하는 모방자고 3번.
오케이. 오케이. 끝.
예.